어떤 사업이길래 몰락한 길거리 건달이 순식간에 신분을 바꿔 미인대회 우승자와 결혼할 수 있는 슈퍼 부자가 되었을까? 그리고 바로 그 사업이 세계 곳곳을 전란에 빠뜨렸고 수만 명의 민간인이 목숨을 잃게 만들었다. 끝내 그는 그 일로 모든 이에게 버림받고 가족과도 헤어지게 된다. 오늘 니숙이 소개할 영화는 미국의 지하 무기 거래의 검은 내막을 폭로한 명작 전쟁의 신이다. 전 세계에는 오억 오천만 정 이상의 총기가 유통되고 있다. 지구상 사람 열두 명당 총 한 자루꼴이다. 문제는 단 하나. 나머지 열한 명은 어떻게 무장시키느냐다. 그는 서른이 넘도록 아무것도 이룬 게 없는 남자였다. 부모가 운영하는 식당에서 동생과 빈둥거렸다. 그의 이름은 유리. 매일을 무기력하게 보내며 그래도 자신만의 꿈은 있었다. 이를테면 십수년간 짝사랑해온 미인대의 스타. 어느 남자가 미인을 아내로 맞고 싶지 않겠는가. 하지만 그의 초라한 현실을 보면 평생 인연이 닿기 어려워 보였다. 그래도 남자에겐 아름다운 여자가 늘 가장 강력한 동기이자 촉매제다. 그는 밑바닥에서 큰돈 버는 법을 궁리하기 시작했다. 그의 가족은 미국 토박이가 아니라 소련 붕괴 이전에 우크라이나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었다. 미국의 이민자라면 좋은 동네에 살기 힘들다. 그들의 동네는 늘 혼란스러웠고 러시아 갱단의 총격전이 일상이었다. 유리는 어느 호텔에서 직접 에이케이 소총을 든 갱 두 명이 한 노인을 향해 난사하는 것을 봤다. 그런데 뜻밖에도 노인이 뒤집어 올린 식탁이 모든 총알을 막아냈다. 바로 옆에서 총격전을 목격한 유리는 자칫하면 죽을 뻔했다. 하지만 총성과 탄환 소리는 그의 잠든 본능을 깨웠다. 여기 갱이 이렇게 많고 모두 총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면 총과 탄환은 밥만큼이나 중요한 필수품이라는 뜻이었다. 그리하여 유리는 아버지의 도움으로 한 유대인 무기상을 알게 되었고 인생 첫 거래용 무기를 손에 넣었다. 이스라엘제 우지 기관단 총이었다. 뉴욕 갱들이 가장 사랑하는 총이다. 물주를 기다리며 긴장한 유리는 설명서를 줄줄 외웠다. 하지만 이런 장사는 화장품 파는 것처럼 간단하지 않았다. 손님은 총을 들어 유리의 가슴을 겨눴다. 물론 그렇게 하면 단골을 만들 기회는 사라지겠지. 그 순간 조금이라도 풀이 죽거나 겁먹은 기색을 보였다면 상대는 주저없이 그를 그 자리에서 쐈을 것이다. 역시 어떤 사람은 타고난 장사꾼이다. 유리는 한마디로 손님의 의심을 거두게 했고 돈을 받고 거래를 끝냈다. 첫 거래의 단맛을 본 유리는 더 크게 키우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무기 장사를 본격적으로 키우겠다는 것. 하지만 인력이 부족했고 피 묻은 장사를 아무에게나 맡길 수도 없었다. 그래서 그는 친동생을 찾았다. 동생이라면 믿을 수 있으니까. 그도 아마 작은 주방에서 인생을 허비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주방에서. 하지만 묵직한 총이 동생 비탈리의 손에 쥐어지자 비탈리는 조금 겁이 났다. 그러나 유리의 감언이설에 떠밀려 비탈리는 결국 수락했다. 크게 하려면 작은 동네로는 야망을 채울 수 없다. 유리의 욕심은 더 컸다. 그는 동생을 데리고 베를린 무기전에 갔다. 그곳엔 총탄만이 아니라 전투기와 탱크까지 있었다. 진짜 거물들의 장터였다.
참가자들 역시 보통 사람들이 아니었다. 각국 정부에서 파견된 수뇌들과 고위 관료들이 즐비했다. 동생 비탈리는 아름다운 도우미들과 어울리느라 바빴고 유리는 한눈에 무기업계의 거물, 각국을 넘나드는 대부자 와이스를 알아봤다. 유리는 존경심으로 다가가 말을 걸었지만 자기소개도 끝내기 전에 와이스는 무례하게 말을 끊었다. 너 같은 풋내기한텐 관심 없어. 그는 아예 눈길도 주지 않았다. 나는 우리가 같은 일을 한다고 보지 않아. 넌 내가 그냥 총만 판다고 생각하지. 난 줄 서는 일은 안 해. 친구, 넌 올 곳을 잘못 찾아왔어. 아마추어가 설 자리는 없어. 와이스의 말과 태도는 유리의 가슴을 깊이 찔렀다. 밤이 되어 도우미와 진한 대화를 나눌 때조차 그의 상처 주는 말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다. 그 노인은 이제 그가 평생 넘어야 할 목표가 되었다. 하지만 지금 그는 남들 뒷공무니만 따라다니며 부스러기 장사만 할 뿐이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국 주도의 다국적군이 레바논에서 철수했다. 수많은 총기가 그대로 남았다. 운송비가 제작비보다 더 비쌌기에 이 중고 총들은 고철처럼 취급되어 무게로 팔려나갔다. 유리는 고물상처럼 흥정하며 거래했고 팔고 나서도 미군 장교에게 삥을 떼었다. 정작 손에 쥔 돈은 얼마 되지 않았다. 그런데 그것마저 날아갈 뻔했다. 갑자기 빗발치는 총성이 터졌고 두 사람은 놀라 바닥에 나동그라졌다. 그제야 비탈리는 깨달았다. 현장은 현지 군의 총살 집행장이었다. 총에 맞은 사람들은 모두 미성년 아이들이었다. 유리는 급히 동생을 끌고 자리를 떴다. 하지만 그 장면은 지워지지 않는 영상처럼 남아 비탈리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새겼다. 그의 비극적 결말을 암시하는 이른 복선이었다. 그 후 유리는 세계 곳곳을 누비며 지도를 찍듯 무기 되팔이의 소규모 장사를 이어갔다. 그는 누구에게나 팔았지만 단 한 사람 빌라덴에게만은 팔지 않았다. 그는 대금을 늘 외상으로 치르려 했기 때문이다. 서로가 서로를 영 못마땅해 했다. 하지만 라프의 특훈 생활은 이렇게 시작됐다. 그는 여기서 체계적으로 승급 격투를 배우고 적의 급소를 노리는 산수산다를 연습했다. 동기인 아버와 스파링을 하던 중 상대가 악의적으로 주먹을 한 방 꽂아 넣자 라프의 분노가 다시 점화됐다. 그는 달려들어 아버를 붙잡고 마구 몰아쳤다. 교관 스탠은 둘의 싸움이 부족하다 싶었는지 수시로 옆에서 기습을 섞어 난도를 올렸다. 두 사람의 반응과 임기응변을 훈련하기 위해서였다. 노련한 스탠은 수시로 교육생들에게 요원 세계의 냉혹한 수칙들을 주지시켰다. 곧 생포될 수도 있다. 최상급 요원 훈련소답게 라프 일행은 최첨단 장비로 훈련을 보조받았다. 아큘러스 리프트 같은 에이치엠디와 모션 캡처 장비를 착용하고 브이알로 실전 상황을 시뮬레이션했다. 군중 속에서 목표를 식별하고 오사로 쏘면 전기 충격 페널티가 들어왔다. 군사용 브이알 한 세트 가격이 무려 오십만 달러가 넘는다는 장비였다. 훈련 도중 스탠은 또 장난을 쳤다. 테러 수괴의 모습을 일부러 브이알에 심고 그 이미지를 민간인으로 바꿔 표기해 사격 금지로 설정했다. 그런데 라프는 그대로 걸려들었다. 그 인물이 나타나자마자 저도 모르게 헤드샷을 날렸고 곧바로 전기 충격을 맞았다.
충격의 강도는 만만치 않아 여러 교육생이 토사곽란 끝에 현장에서 포기했다. 하지만 라프는 미친 듯 이를 악물고 버티며 튀어나오는 수괴 이미지에 연거푸 사격했다. 감전에 쓰러져 땅에 누울 때까지 계속했다. 그제야 스탠은 알아챘다. 이 녀석에겐 보통 사람에겐 없는 도끼가 있음을. 가상훈련만 있는 건 아니었다. 피리 캠프는 교육생들을 더코즈 방탈출형, 실경 임무 훈련에도 투입했다. 프로 배우들이 전 과정을 지원해 몰입감을 극대화했다. 여기서 실전 대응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이케아 같은 환경으로 꾸민 세트에서 라프는 한 임산부의 태도가 수상하다는 걸 눈치챘다. 과연 임산부가 아버를 찌르려는 순간 라프가 즉시 사격해 그를 구했다. 이후 스탠의 라프를 보는 태도도 달라졌다. 한편 그들이 고강도 훈련에 매진하던 무렵 폴란드 바르샤바의 번화한 시장 한복판 밴 한 대 안에서 비밀 거래가 진행 중이었다. 한 남자가 러시아인에게서 핵폭탄 제작에 쓰일 핵연료를 사려 했다. 장비에 이상이 없는 걸 확인한 남자는 휴대폰을 꺼내 송금을 하려 했다. 그때 차량 밖에서 노크 소리가 났다. 몇 사람은 화들짝 놀라 구석으로 숨었다. 들킬까 봐 겁이 난 것이다. 문을 두드린 건 순찰 중인 경찰이었다. 경찰은 당장 차를 빼라며 여긴 주차 금지 구역이라고 했다. 남자가 문을 닫으려는 찰나 경찰이 갑자기 문을 막아섰다. 차 안의 낌새가 심상치 않음을 눈치챈 것이다. 그의 뒤편 동료는 이미 증언을 요청하고 있었다. 그는 순식간에 차 안의 전원을 제압해 죽이고 핵연료를 짊어진 채 사격을 퍼부으며 광장을 빠져나갔다. 그리고 대피하는 인파 속으로 자취를 감췄다. 머나먼 피리 캠프에서 스탠은 텔레비전 뉴스를 통해 바르샤바 사건을 접했다. 그는 화면 속 남자의 얼굴을 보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스탠에게 너무나 익숙한 인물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급히 씨아이에이 본부로 돌아가 여성 국장을 만나 그 남자의 사진을 보여줬다. 두 사람 모두 그를 알고 있었다. 그는 스탠이 길러낸 최고의 제자였고 코드네임 올드 고스트, 배신한 전직 요원이었다. 그는 본래 대사관 폭탄 테러에서 사살된 것으로 처리됐지만 뜻밖에도 바르샤바에 나타난 데다 핵물질까지 들고 있었다. 사안은 더 이상 가벼울 수 없었다. 여성 국장은 라프팀의 훈련을 이제 끝낼 때라고 판단했다. 스탠은 훈련 성적이 가장 좋은 라프와 아버를 데리고 터키 이스탄불로 날아갔다. 첩보에 따르면 그곳에 러시아 무기상이 있어 핵폭탄 기폭장치를 거래할 예정이었고 씨아이에이는 판매자가 올드고스트일 가능성이 높다고 봤다. 공항에서는 현지 파견 여성 요원 에리카가 그들을 맞았다. 그녀가 합동작전을 지원할 예정이었다. 라프와 에리카는 짝을 이뤄 무기상의 건물 아래에서 상황을 관찰했다. 둘은 목표와 코스염 남자가 한참 길가에서 대화하는 걸 포착했다. 감시만 하기로 했던 라프가 돌연 자리에서 일어나 코스염 남자에게 다가갔다. 그 돌발 행동에 옆에 에리카는 잠시 어리둥절했다. 라프는 일부러 그 남자 곁을 스치듯 지나가며 어깨를 부딪히고는 그대로 지나갔다. 그 한 번의 접촉으로 상대의 휴대폰을 슬쩍 해온 것이다.
스탠은 성급했다며 한 소리 하려다 말았다. 뜻밖에도 신참 제자가 훔쳐온 휴대폰 안에서 중요한 정보가 발견된 것이다. 내일 무기상은 한 식당에서 거래를 할 예정. 코스염 남자는 휴대폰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감히 상사에게 알리지 못할 터였다. 그는 이를 숨긴 채 넘어갈 것이다. 다음 날 라프와 에리카는 연인 코스프레로 식당 건너편에 앉아 외곽을 감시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무기상의 차가 도착했고 라프와 아버도 작전을 개시했다. 두 사람은 앞뒤로 식당 안으로 들어갔다. 무기상은 바 옆자리에 앉아 차키를 옆에 내려놓았다. 그때 한 남자가 그 옆에 나타나 차키를 집어들었다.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올드 고스트였다. 그의 곁에 한 남자가 나타나 차키를 집어들었다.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올드 고스트였다. 그 역시 요원 출신이라 유리 진열장에 비친 반사로 등 뒤에서 그를 몰래 감시하던 아버를 단번에 발견했다. 심지가 고약한 그는 말없이 탁자 위 식칼을 집어들고 아버에게 다가갔다. 그러면서 재빨리 아버 품에 있던 소음기 장착 글록 십구를 빼앗았다. 라프는 낌새가 이상함을 느끼고 급히 달려왔다. 올드 고스트는 소음기를 떼고 그를 향해 사격을 시작했다. 총성이 울리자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다. 그 혼란을 틈타 올드 고스트는 달아났다. 라프는 급히 아버의 상태를 확인했지만 이미 숨져 있었다. 불쌍한 아버는 격투의 제왕이 되기도 전에 그 자리에서 생을 마감했다. 라프의 보고를 들은 스탠은 임무 실패를 확인하고 즉시 철수를 명령했다. 전원 철수다. 하지만 라프는 보디가드의 호위를 받으며 차에 오르는 무기상을 보자 혈기가 끓어 이대로 비겁하게 끝낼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스탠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곧장 뒤를 쫓았다. 코스염 남자를 인질로 삼아 그의 차에 올라타 무기상의 차량을 따라가라 지시했다. 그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려고 뒤쫓아 호화 주거 빌딩 아래까지 왔다. 알고 보니 이곳은 무기상의 정부 징후가 사는 곳이었다. 코스염 남자는 라프가 자신을 죽일 거라 여겼지만 라프는 뜻밖에도 그의 지독히 신은 양말을 벗겨 입에 틀어막았다. 그는 무고한 자를 함부로 죽이지 않는다. 라프가 막 담장을 넘자 길러진 사나운 개들이 갑자기 달려들었다. 그는 급히 차 지붕 위로 뛰어올랐다. 하지만 개 세 마리가 집요하게 따라붙었다. 라프는 단숨에 힘을 주어 선루프를 걷어차 부수고 차 안으로 숨었다. 개들은 차를 에워싸고 끊임없이 짖어댔다. 이러다 위층 사람들이 눈치채겠다 싶어 라프는 두꺼운 시트로 팔을 감싼 뒤 뒷문을 열어 개들을 차 안으로 유인하고 그 틈에 바깥으로 빠져나왔다. 순식간에 소음이 한결 줄었다. 창가로 나온 정부는 밖이 조용해진 걸 보고 별일 아닌 줄 알고 돌아섰다. 그 순간 라프가 소리 없이 창문으로 스며들었다. 하지만 곧 들켰고 여자는 비명을 질렀다. 보디가드들은 사방을 향해 무차별 사격을 퍼부었다. 적이 점점 다가오자 찬장 뒤에 몸을 숨겼던 라프가 돌출해 나왔다. 보디가드의 기관단총 사격선을 막아내며 격렬한 난투 끝에 상대의 총을 쳐내고 근접 격투로 맞붙었다. 보디가드는 몸놀림이 예사롭지 않았다. 바닥에 유리 파편을 집어 라프에게 마구 찌르기 시작했다.
문을 박차고 들어간 라프는 무기상에게 총을 겨눴다. 그 인간 쓰레기를 보자 라프의 눈앞엔 원수의 얼굴이 겹쳐 보였고 그는 주저없이 그 해악을 제거했다. 라프가 스탠에게 호통을 듣는 건 피할 수 없었지만 그가 들고 온 노트북은 대단히 유용했다. 거기엔 무기상이 올드 고스트에게 넘긴 무기 목록과 송금 내역이 상세히 기록돼 있었다. 그중 이백만 달러가 로마의 한 은행 계좌로 이체됐고 아직 수령되지 않은 상태였다. 지금 올드 고스트는 핵폭탄을 만들 재료는 모두 손에 넣었고 이제 필요한 건 조립할 핵무기 전문가뿐이었다. 스탠은 추측했다. 그 이백만 달러는 전문가 고용비일 거라고. 일행이 로마로 향할 준비를 하던 그때 로마의 한 터널에서 몇 사람이 올드 고스트 앞에 끌려왔다. 그들은 이란군 참모총장이었고 그가 돈을 대 올드 고스트에게 암시장에서 핵물질을 사오게 한 장본인이었다. 미국이 이란의 핵제재를 지속하고 있었기에 참모총장은 비밀리에 구매할 수밖에 없었다. 핵물질을 전문가만 오면 하루면 조립을 끝낼 수 있다고 했다. 그때가 되면 그는 그 무기를 유대인들을 상대로 쓰겠다고 공언했다. 한편 스탠과 라프 일행도 로마에 도착했다. 그들은 로마 은행 입구를 지키며 누가 그 이백만을 찾는지 보기로 했다. 누가 수령하러 나타날까 기다리는 동안 라프는 스탠이 뭔가를 숨긴다고 느꼈다. 그가 보기에 스탠은 아버를 죽인 자를 아는 듯했지만 스탠은 말하려 들지 않았다. 그들은 오후 내내 기다렸고 마침내 누군가가 돈을 찾아 은행 밖으로 걸어 나왔다. 문가에 서있던 라프는 재빨리 사진을 찍어 스탠에게 보냈다. 대조해 보니 알고 보니 그는 이란 측의 핵무기 전문가였다. 그들은 곧장 뒤를 밟아 그가 묵는 호텔까지 따라갔다. 요원 에리카와 라프는 연인으로 위장해 전문가의 옆방에 객실을 잡았다. 바로 벽 하나를 사이에 둔 방이었다. 스탠은 호텔 밖에서 대기했다. 그는 라프와 약속했다. 십오 분마다 서로 신호를 주고받자고. 에리카는 벽면 콘센트를 통해 옆방으로 소형 카메라를 밀어넣었다. 두 사람은 방에 머물며 옆방의 모든 움직임을 감시했다. 누가 전문가를 데리러 오는지 보기 위해 라프는 임무에 충실해 티비 앞에서 한치도 움직이지 않고 모니터 화면을 주시했다. 그때 에리카가 다소 이상하게도 그의 곁에 다가와 앉더니 은근히 살갑게 말을 걸기 시작했다. 라프는 의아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봤다. 왜 갑자기 이렇게 다정해졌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에리카가 자리를 뜨자 라프가 화면을 다시 보는 순간 큰일 났음을 깨달았다. 정체불명의 남자가 나타난 것이다. 올드고스트는 라프와 에리카를 제압했다. 그 역시 스탠의 제자 출신이었기에 씨아이에이의 작전 스타일을 훤히 꿰고 있었다. 그는 스탠이 어디 숨었는지 라프를 다그쳤지만 어떤 고문을 해도 두 사람은 끝내 입을 열지 않았다. 올드 고스트가 창가로 가 스탠이 밖에 있는지 보려던 찰나 스탠이 이미 들이닥쳤다. 스탠이 이미 들이닥친 건 상상도 못했다.
상황이 심상치 않자 올드 고스트는 곧장 창문으로 뛰어 도망쳤다. 그가 데려온 조직원들은 현장에 있던 세 사람에게 모두 제압됐다. 이곳은 더는 안전하지 않았다. 스탠은 두 사람과 그리고 전문가를 데리고 로마에 있는 CIA 비밀 거점으로 이동했다. 스탠의 추궁 끝에 라프는 마침내 알게 됐다. 그 정체불명의 남자의 이름이 올드 고스트라는 것을. 고스트, 그게 그의 코드명입니까? 왜 그가 당신과 개인적인 원한이 있는 거죠? 선생님, 놈들이 핵폭탄을 만들고 있습니다. 내가 전부 말하겠습니다. 그러나 스탠은 여전히 자신과 올드 고스트의 관계를 말하려 하지 않았다. 밤에 휴식하던 중 다정한 에리카가 먼저 라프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다. 그녀는 이 다부진 청년에 호감을 느끼는 듯했다. 하지만 라프는 그녀에게 마음을 열지 못했다. 가슴속 억눌린 분노가 아직 다른 여자에게 흔들리게 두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고스트를 찾아 움직일 거야. 에리카가 떠나기 전 남긴 한마디가 불현듯 묵직한 한 방처럼 라프의 가슴을 세게 때렸다. 라프도 방금 처음 들었는데 올드 고스트라는 이름을. 그런데 에리카는 어떻게 알았던 걸까? 그는 화장실로 들이닥쳐 에리카가 도대체 누구냐고 따졌다. 너 지금 고스트라고 했지. 너는 누구야? 그 이름 난 너한테 말한 적 없어. 내가 정말? 아니, 넌 헛소리하고 있어. 넌 누구야? 정체가 뭐야? 누구 소속이지? 난 씨아이에이야. 사랑이니 뭐니 떠들지 마. 나한테 거짓말하지 마. 그렇지, 맞지? 에리카는 이란인이라는 말을 듣자 갑자기 흥분해버렸다. 둘은 비좁은 화장실에서 격투를 벌였고 에리카는 라프의 상대가 되지 못했다. 라프에게 목이 완전히 제압당했다. 그럼에도 그녀는 정체를 인정하지 않았다. 화가 난 라프는 그녀를 욕조에 내던졌다. 결국 라프는 그녀를 스탠에게 넘겼다. 노련한 스탠은 마침내 에리카가 이란의 스파이임을 밝혀냈고 그녀의 직속 상관까지 캐냈다. 그 인물은 스탠의 오랜 지인인 듯했다. 그래서 스탠은 곧장 그를 만나러 나가야 했다. 그는 라프에게 기지에서 기다리라고 했다. 사태가 점점 커지고 있었고 본부의 여성 국장도 곧 도착할 예정이었다. 스탠은 먼지투성이가 된 채 로마의 고대 성벽으로 서둘러 갔다. 이미 누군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스탠의 오래된 지인이었고 이란 정보 장교였다. 이란 측에서 파견된 인물이었다. 에리카는 그가 씨아이에이에 심어둔 스파이였다. 그 역시 씨아이에이의 정보를 통해 참모총장을 빨리 찾아 그의 폭주를 막고자 했으며 자국이 전쟁에 휘말리는 것을 막으려 했다. 둘이 은밀히 대화하던 순간 그건 놈들이 이미 은신했고 목표는 이스라엘이라는 뜻이야. 더 좋은 정보를 주고 싶군. 알고 보니 올드고스트가 스탠을 미행해 여기까지 왔다. 그는 블레이저 알 구십삼 저격소총으로 정보장교를 저격해 살해하고 스탠까지 생포했다. 한편 이때 여성 국장은 이미 인원을 이끌고 로마에 도착했고 그들의 요원은 고성벽 위에서 시신을 발견했다. 스탠도 실종 상태였다. 라프는 지휘관을 찾으러 가고 싶었지만 여성 국장의 관심은 전부 그 빌어먹을 핵폭탄에 쏠려 있었다. 그녀는 라프에게 명령을 따르고 독단적으로 움직이지 말라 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라프의 성향을 몰랐다. 라프가 가만히 있을 리 없었다. 그는 방금 호송되어 나가는 에리카를 보더니 대담한 생각을 떠올렸다. 그는 책상 위에 에리카 휴대폰을 슬쩍 챙겨 호송 차량을 뒤쫓아 차를 몰았다. 그는 그대로 전속력으로 호송차를 들이받아 멈춰 세웠고 수갑이 채워진 에리카를 구해냈다. 알고 보니 에리카의 휴대폰에는 참모총장의 추적 신호가 잡혀 있었다. 참모총장을 찾으면 올드고스트와 스탠의 위치도 알 수 있을지 모른다. 두 사람은 급히 도로로 나갔다. 라프는 막 다가오는 차 한 대를 골라 일부러 몸을 날려 들이받았다. 그의 이 수법은 사실 새로울 것도 없는 방법이었다. 국내에서도 흔히 쓰는 수법이니 운전자는 사람을 친 줄 알고 놀라 급히 내려 상태를 확인했고 막 사과하려는 순간 라프는 그대로 차를 탈취해 달아났다. 라프가 훔친 그 차는 이천육 년형 알파 로메오 브레라 쿠페였다. 이것은 이탈리아 디자인 감성이 묻어나는 프리미엄 스포츠카다. 그들이 질주하는 동안 스탠은 이미 올드 고스트에게 끌려 터널로 옮겨졌다. 그는 올드 고스트가 새 전문가를 데려와 핵폭탄을 조립하는 것을 눈앞에서 지켜봐야 했다. 수년 만에 마주한 사제 사이였지만 마침내 다시 만났다. 올드 고스트는 스승을 보고도 오로지 원한뿐이었다. 그는 윗옷을 벗어 온몸에 흉터를 드러냈다. 오 년 전 비밀 작전에서 올드 고스트는 적에게 붙잡혔고 구출 작전이 실패하면서 씨아이에이는 더 이상 그를 구하러 오지 않았다. 그는 지독한 고문에 시달렸고 자신이 조직에 버림받고 배신당했다고 느꼈다. 그는 그 모든 원인을 스탠 탓으로 돌렸다. 한때 스탠을 아버지처럼 믿었지만 지금은 끝없는 증오만 남았다. 그는 씨아이에이가 가르쳤던 고문법을 스탠에게 그대로 적용하기 시작했다. 집게로 그의 손톱을 생으로 뽑아내고 그는 알고 있었다. 스탠에게 대단한 새 제자가 생겼다는 걸. 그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려 했다. 하지만 스탠이 말할 리 없었다. 손톱을 뽑아도 입을 열지 않자 올드 고스트는 전기 고문까지 가했다. 이어 작은 칼로 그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냈고 화염방사기로 상처를 지졌다. 이 잔혹한 고문들은 원래 씨아이에이가 적에게 쓰던 수법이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수법이 베테랑 교관에게 적용되고 있었다. 눈앞에서 지금 이 방법들이 모두 베테랑 교관에게 적용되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충분히 고문했다고 판단하자 올드 고스트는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하기로 했다. 그가 갑자기 총을 꺼내 현장에 있던 결실을 기다리던 이란 고위 인사들을 모두 사살했다. 핵무기 전문가도 살려두지 않았다. 알고 보니 그는 핵폭탄을 팔려던 게 아니라 이란 측의 자금과 전문가를 빌미로 자신만의 핵을 만들려 했던 것이다. 그리고 그 핵으로 자신을 배신한 미국에 복수할 생각이었다. 하지만 스탠에겐 풀리지 않는 의문이 하나 있었다. 그는 이해할 수 없었다.
왜 올드 고스트가 핵탄의 설치 장소를 로마로 정했는지, 왜 하필 여기인지 물었지만 올드 고스트가 답할 리 없었다. 그렇다고 스탠을 죽이지도 않았다. 그는 스탠을 이곳에 묶어두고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할 생각이었다. 수천 명의 미국인이 불바다에 휩쓸리는 모습을. 올드 고스트는 핵폭탄 폭발 카운트다운을 시작했다. 설정 시간은 고작 이십 분. 보아하니 기폭 지점은 멀지 않은 곳이었다. 그때 라프와 에리카는 이미 터널 내부까지 들이닥쳤다. 잠긴 철문 하나가 길을 막아 서자 마른 체형의 에리카가 틈 사이로 몸을 밀어넣어 들어갔다. 라프는 자신의 권총을 건네주며 먼저 상황을 살피라고 했다. 그 순간 몇몇이 이쪽 철문으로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다. 라프는 재빨리 터널 천장 쪽으로 올라가 몸을 숨겼다. 역시나 올드 고스트의 부하 셋이 총을 들고 느릿하게 순찰하며 지나갔다. 세 사람이 지나가자 라프는 뛰어내려 곧장 터널 바깥으로 달려갔다. 그는 알파 로메오에 올라 터널 안으로 그대로 들이밀었다. 세 명의 깡패는 차가 돌진하는 걸 보고 혼비백산에 총을 쏘아댔다. 차가 배관을 들이받으며 불길이 치솟았고 자칫 대폭발로 번질 참이었다. 라프는 급히 모서리로 몸을 피했다. 대폭발 후 터널엔 연기가 자욱했다. 라프는 마침내 쇠사슬에 묶인 스탠을 찾아냈지만 올드 고스트와 핵탄은 이미 사라진 뒤였다. 구출된 스탠은 라프에게 얼른 터널 후미로 추격하라고 했다. 아직 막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라프가 총을 들고 터널을 전진하자 역시 그를 기다리던 올드 고스트가 눈에 들어왔다. 에리카는 그의 인질이 되어 있었다. 그는 라프에게 총을 내려놓으라 협박했다. 그렇지 않으면 에리카를 쏘겠다고. 그러나 뜻밖에도 붙잡힌 이란 여자 에리카는 비상한 기개를 보였다. 그의 총을 낚아채 탄을 뽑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인질극이 실패하자 올드 고스트는 서둘러 후퇴했다. 안타깝게도 그 젊고 아름다운 여인은 어두운 지하 통로에서 생을 마감했다. 이것은 라프 앞에서 여인이 죽은 첫 사례가 아니었다. 라프는 재빨리 마음을 추스르고 올드 고스트를 계속 추격했다. 그가 터널을 빠져나오자 올드 고스트가 이미 스피드보트를 몰고 바다로 향하는 것이 보였다. 핵폭발 목표 지점이 바다임이 분명했다. 라프는 필사의 질주 끝에 몸을 던져 마침내 그 보트에 올라탔다. 등 뒤에서 끈질기게 달라붙는 라프를 보자 올드 고스트는 이를 갈았다. 그는 보트를 자동 가속으로 맞춰놓고 라프에게 덤벼들어 몸싸움을 벌였다. 사실 올드 고스트에겐 이 청년에 대한 뒤틀린 감정이 있었다. 라프는 그의 눈에 또 다른 자기 자신처럼 보였다. 뒤이어 나타난 자아의 그림자. 둘 다 스탠의 손에서 길러진 요원이었고 스탠의 시선과 기대는 이제 모두 라프에게 쏠려 있었다. 올드 고스트의 가슴엔 질투와 원한과 경멸, 그리고 약간의 부러움까지 뒤섞여 있었다. 둘은 선실에서 엎치락뒤치락하며 난투를 벌였고 파도에 떠밀려 공중으로 튀어오르곤 거칠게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다. 올드 고스트는 허리춤에 비수를 뽑아 휘두르며 말로 라프의 멘탈을 흔들어댔다.
폭탄은 못 막아. 마치 내가 그 해변에서 죽어간 그 아름다운 여자를 막지 못했듯이. 그는 라프의 과거를 훤히 꿰뚫고 있었고 모든 것을 장악하듯 조롱했다. 라프가 전 여자친구 일로 쉽게 분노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라프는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고 올드 고스트가 비수로 급소를 노렸다. 라프는 온 힘을 다해 내려꽂히는 비수를 막아냈다. 전에 끝내버려. 바로 그때 라프는 분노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을 지켰다. 그리고 마침내 올드 고스트를 제압해 쓰러뜨렸다. 그 시각 핵폭발까지 남은 시간은 불과 사 분. 스탠도 헬기를 타고 해상까지 추격해왔다. 그는 여전히 의문이 남았다. 왜 올드 고스트가 그 어렵사리 만든 핵탄을 바다로 가져왔을까? 그러다 문득 답을 떠올렸다. 지금 미 해군 제육 함대가 로마 인근 해역에 전개 중이라는 사실. 현실의 미 제육 함대는 미 해군 육 대 함대 중 하나로 천구백오십이 년 이월 십이일 창설되었고 미 해군 유럽 사령부 예하에 있다. 본부는 이탈리아 나폴리에 있다. 작전 범위는 유럽 전역과 북서 아프리카 연안 해역이다. 즉, 올드 고스트의 목적은 핵으로 제육 함대를 박살내려는 것이었다. 보트를 장악한 라프는 함대 범위에서 벗어나려 방향을 틀려 했지만 시간이 너무 촉박했다. 이번에 스탠은 제자를 버리지 않았다. 자신 또한 핵폭발에 휘말릴 위험을 무릅쓰고 헬기를 최대한 접근시키라고 고함쳤다. 헬기는 보트 인근까지 다가갔고 스탠은 라프에게 핵탄을 바다에 즉시 투하하라 지시했다. 그것만이 폭발 위력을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이번엔 라프도 명령을 따랐다. 지체 없이 핵탄이 든 가방을 바다로 집어던졌다. 여성 국장은 스탠의 보고를 받고 제육 함대의 사격 금지를 즉시 통보했다. 라프도 헬기로 끌어올려졌고 기체는 급히 해안을 향해 회항했다. 하지만 핵탄 투하 지점은 여전히 그들과 너무 가까웠다. 함대 전 장병은 화생방 마스크를 착용하고 대비태세에 돌입했다. 그리고 다음 순간 핵탄이 바다 속에서 폭발했다. 함대는 강력한 충격파를 정면으로 맞았다. 여러 함정이 파손되어 물이 새기 시작했고 거대한 해일이 장막처럼 일어나 함대를 덮쳤다. 여러 전투함이 전복되었고 항공모함도 크게 뒤흔들렸다. 비행갑판 위의 함재기들 역시 바다로 내던져졌다. 거센 일 차 충격이 지나가자 바다는 서서히 안정을 되찾았다. 제육 함대가 큰 피해를 입긴 했지만 전멸만은 면했다. 핵에 의해 괴멸되지는 않았다. 씨아이에이에서 장기 휴가를 받은 라프는 다시 처음에 그 해변으로 돌아왔다. 그는 손에 든 전 여자친구와의 사진을 바라보았다. 이제는 그때의 분노 대신 그리움과 회원이 마음을 채웠다. 많은 일을 겪은 끝에 그는 자신의 그늘을 벗어났고 새 삶을 얻었다. 이제 그는 스탠의 눈에도 못마땅한 신참이 아니라 오히려 어디서나 자랑하는 수제자가 되었다. 자신감과 성숙을 갖춘 라프는 경험 많은 요원으로 성장해 세계 곳곳에서 활동을 이어갔다.
이천십칠 년 개봉한 미국 액션 영화 아메리칸 어쌔신은 단순한 오락과 감각 자극을 넘어 곱씹어볼 만한 작품이다. 많은 할리우드 액션 영화가 핵은 안 터지는 설정을 쓰지만 이 영화는 실제 핵폭발을 그려냈다. 이는 창작진이 핵무기에 품고 있는 근원적 공포를 투영한 장치이기도 하다. 아울러 영화는 냉전기에 방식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정보기관의 훈련 시스템을 비판한다. 할리우드에선 정부 요원이 버려지고 내쳐지는 게 상투적이지만 우리가 강조하는 포기하지 않음, 버리지 않음의 가치와는 선명히 대비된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영화 말미에 제육 함대의 위용을 비추는 장면이다. 할리우드는 항모와 함대의 쇼트로 미국의 패권 이미지와 힘을 즐겨 과시해왔다. 여기서도 예외가 아니다. 이천십칠 년에 아메리칸 어쌔신이든 올해 최신작 미션 임파서블 팔이든 미 해군은 끊임없이 근육을 자랑한다. 이런 숨은 요소들 덕분에 아메리칸 어쌔신은 보통 액션의 범주를 넘어 현대 국제 군사와 정치를 관찰하는 독특한 거울이 된다. 저는 리숙이고 좋은 영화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요.